호호호! Merry Christmas! Merry Christmas! 우리 친구 잘 있었어요? 아유, 그래요, 그래요. 작년보다 키가 많이 컸구나. 아이고, 많이 컸어. 자, 이 할아버지 기억나요? 어이, 그래요, 그래요. 이 할아버지가 어떤 할아버지지요? 맞아요. 이 할아버지는 멋진 산타 할아버지지요. 그래요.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친구한테 무엇을 주는 할아버지일까요? 뭐라고요? 잘 안 들리네. 그래요. 선물을 주는 산타 할아버지예요. 그런데 이 산타 할아버지는 어떤 친구한테 선물을 줄까요? 그렇지요. 우리 친구처럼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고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친구랑도 싸우지 않고 울지도 않는 착한 어린이한테 선물을 주겠지요. 자, 우리 친구 착한 일 많이 했나요? 많이 했다고요? 우리 엄마 아빠, 우리 친구가 우리 착한 일을 많이 했나요? 아유, 그래요. 그래요, 그래요. 우리 친구 착한 일 많이 했으니까 이 할아버지가 멋진 선물을 줘야겠지요. 그런데 아이고, 이걸 어쩌나. 코로나 때문에 이 할아버지가 우리 친구를 직접 만나서 선물을 줘야 하는데 직접 만나서 선물을 줄 수가 없대요. 이 코로나 때문에 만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할아버지가 우리 친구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은 밤에 몰래 가서 멋지고 예쁜 선물을 집 앞에다 살짝 놓고 가겠습니다. 자, 그럼 선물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래요. 우리 친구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겠죠. 한 가지 더, 앞으로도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고 친구와 싸우지 않고 울지도 않는 씩씩한 어린이가 되기로 이 할아버지와 약속을 해야 돼요. 약속할 수 있겠지요? 아이고, 착해라. 이렇게 착하니까 이 할아버지가 친구한테 선물을 줘야죠. 그래요. 우리 할아버지가 아침에 이제 선물을 짜잔 하고 줄 건데, 우리 친구 내년에 만날 때까지 몸 건강하게 잘 있어야 돼요. 엄마 아빠 말씀 잘 듣는 것도 잊지 않고요. 알겠나요? 그래요, 그래요. 좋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 할아버지가 산타 마을에서 멋진 영상도 보내줬으니 우리 친구와 인사를 하고 헤어져야 될 시간이에요. 이제 산타 마을에서 루돌프를 타고 우리 친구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친구 메리 크리스마스! 호호호, 메리 크리스마스! 안녕!